여러 가지 사역을 하면서 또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변하지 않게 해주셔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제가 그거는 회계.
살아계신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기 무덤.
아, 맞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이곳을 사랑하시는 것과 또 주님이 이 땅을 위해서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또 항상 기도하고 또 드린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4일간
저기 뭐야, 침대 매트리스가 있어서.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아니 그것이
주님을 찬양하오니 예수여 오셔서. 아, 김철이 전 목사님 못 오셔가지고
얘를 여기다 붙이면 최소 제일 좋았거든요.
놀랄루야.
찬양의 기름 부으시고 아버지 즐거운 교정을 주시고 주여 할렐루야.
行こうと。それでもう竹見さんと私が一緒にください。うん、それで竹見さんは
근데 하나 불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私が
안녕하세요. 元気です。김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를 찬양하게 건강하게 해주셔서.
感謝をいたします。いろんなことがありましたけれども。
거룩한 주님의 나를 후쿠오카 프레이즈란드 교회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
특별히 미나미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이주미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私たちは数多くいるのも一つの神
적인 원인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면서 살지 말고 사랑 가운데 살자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神様、神様、神様の愛に対してでいくことできるように導いてくださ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께 할렐루야, 주께 영광 영원히.
我々のすべての罪と恐れを全部背負って。
どうぞこれを祝して私たち一人一人の体を祝福してください。
사랑 안에 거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교회를
大好き。が大好きだから私の何でも
십자가입니까?
죽으셨습니다. 예수.
黒人したら全部ご存知です。私の子供は
마음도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僕は私は違うよ。
おしまい。
자, 같이 쓰세요.
あのね。
위에 태어난 사람.
일할 수 있어.
사랑해요.
교회, 또 십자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주 승리 우리 엎드려 절하세.
위대하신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하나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까 그 차 안에서 잠깐 잔 게 또 우리 차에서 오면서 시종 여기 도착할 때까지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지금 몇 년짜리 공사인데 시끄러울 거예요.
걱정이죠. 아니 뭔가 잘못했다.
해체하려고
쓰러졌네.
동서문화교류 해외 문화교류라든가 지진, 재해 피해
들어봐. 라면.
예, 안녕하세요. 우리 고양은평공동체 여러분. 이번에 고양은평공동체에서 아웃리치 와서 짧은 시간이지만은 너무나 많은 일을 하고 돌아가는 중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처음으로 일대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기도했던 것들이 이루어져서 일대를 받는 분이 아주 정말 기쁘게 일대를 받게 돼서 정말 저희들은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건물 보수 공사를 했었는데 저희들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공사를 전문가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위험하고도 힘든 일인데 짧은 시간에 아주 깨끗하게 공사를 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아웃리치는 전도 중심의 아웃리치를 해보자 이렇게 기도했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나 기도를 많이 해주고 오셔서 마을에 들어가서 직접 일본 사람을 만나고 또 가정을 방문하고 집에 들어가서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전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열매가 있는 아웃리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산기도에 올라가서 기도해 주셔서 일본 부흥에서 뜨겁게 기도해 주셨고 또 오시마에 들어가서 섬 주민들을 위로하시고 또 그들을 전도하고 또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역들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특별히 또 대학을 방문해서 대학 선교의 문을 열어간 데서 큰 관문을 통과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 만나서 식사도 하고 협력석에서 이렇게 논의했던 것이 큰 수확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에 큰 사역을 하고 돌아가신 우리 고향 분들 축복하시고 또 다음에도 많이 오셔서 이렇게 더욱더 아름답고 멋진 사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